야, 잠시만. 야, 백사십육 레벨인데? 아크샨? 밥 먹고 아크샨만 했어. 아, 이거 근데 유성이었으면 일 레벨 이 찍는 거 괜찮았는데. 브라움이 생각보다 멀었네. 나 쭉 따라올 줄 알았는데. 어? 고수다. 이게 밥 먹고 아크샨만 한 아크샨의 일 렙 압박인가? 나쁘지 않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처형되었습니다.
나쁘지 않아요. 박아 넣어서. 얘는 뭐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요. 결국에는 그냥 볼리베어가 계속 하던지 계속 하면서 그냥 비비는 거지. 우리는 그냥 한타 가면 할만해. 애쉬 브라움이라 가지고 이니시도 좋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! 아, 근데 핑 찍어줄걸. 내가 아크샨이면 무조건 갔는데. 야, 근데 육 스택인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와, 잘 싸웠는데. 이거 크다. top에서도 솔킬 땄고. 그러니까 결국엔 딴다니까. 그리고 결국엔 나쁜 게 아니야. 저거밖에 할 게 없어. 그냥 볼리베어 입장에서는. 죽을래? 갈리오 쎄, 이 부자식아. 뒤질라고, 씨.
이게 킨드 갈리오입니다. 따봉! 나 육류충이야. <laughs> 채굴 다 했다. 육류충은 신이다. 자, 여기서 안 깝치고 코 올리고 책 읽겠습니다. 어이구, 어이구. 연판 좀 나가 내가 물몸이기 때문에 한 방에 터지면 안 돼.
포탑을
<laughs> 난이도 높은 조합은 갈리오한테 맡겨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럴 거면 그냥 어, 책 살걸. 스택이라서 쌓게. 암살하겠습니다. 한 명 오겠지? 아, 근데 이거 마관이 안 높아가지고 마관을 올려야 돼. 봐봐, 이 맞췄으면 죽는 피였잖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아이, 제 잘못이 아닙니다. <laughs> 난이도 높은 조합. 갈리오 하기 너무 맛있는 다 원콤. 아, 까비.
당연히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거 터졌으면 잡았는데. 나에게 이 초만 더 줬으면.
환영합니다.
다행인 점은 상대가 원딜이 없긴 해. 아, 근데 이즈리얼 순간이동은 좀. 아, 근데 브랜드도 순간이동이네. 이거 노린 거야?
생성까지 삼십 초.
뭐예요 이거? 에이, 그러지 마세요 럼블님. 강아지가 초반에는 많이 안 나와서 바로바로 잡아주면 됩니다.
퍼스트 블러드.
너무 아쉬운데? <laughs> 어떻게든 랜턴은 탔네. 나 왜 안 오냐 했네. 쓰레쉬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이상한 거 아니죠? 쓰레쉬 이 데스 이거. 뭔가 신뢰가 안 가는 그런 그거네. 계속 뭔가 서포터가 저렇게 죽으니까. 오늘 약간 서포터한테 좀 되었거든요. 새끼 관리 좀 해야 될 거야.
게임 막 하는구나 진짜. 야, 이거는 시 트롤, 트롤 아니냐 이 정도면? 얘네들, 얘네들. 갈리오 하면 일에서 승률이 좋은 건가? 와서 그냥 죽어주는? bottom 이제는 점멸도 있고 텔도 있거든요. 피 빠지면 집 갔다 오면 돼. 그러니까 맞딜을 할 생각하면 안 되고, 나피리가 들어오면 Q를 이 타 쏘거든요. 그 이 타를 피할 생각으로 그냥 뭐 E나 W만 쓰고 피한 다음에 스킬을 날려야 돼. 안 그러면 그 성립이 안 돼요. 나피리 Q가 엄청 세가지고 심지어 피도 채워주거든. 와, 좆될 뻔했다. 하나도 못 맞췄네. 아니 근데 랜턴을 여기 좀 던져주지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그만해야 돼. 여기까지 나쁘지 않아. 스킬 많이 뺐어. 나빠. 내가 미드가 밀려서. 아니 근데 이상하네 쓰레쉬. 진짜 이상한데? 큰일 났네. 방금 그 장면은 좀 아니지 않나 싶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 식으로 Q 이 타를 피해야 됩니다. Q 이 타 맞으면 체력이 거의 한 백 넘게 차. 이렇게 호흡이 안 맞을 수야. Not bad. 잡으면 된 거야. 너가 타. 내가 타는 거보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게 안 맞아? 브랜드 온다.
학살 중
월식 터지나? 와, 대박. 이게 월식의 힘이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 살았다. 와, 리쉬! 어? 한국인이었어? 그래, 이거지. 백핑은 아니야. 백핑 누구야? 리신도 죽었네. 뭐야, 살았네. 더하면 내려가서 죽일게요.
럼블 도대체 몇 인분 하는 거야? 럼블이 지금 유충 두 개 먹어준 것 같은데? 아무리 탈진을 들었다고 쳐도 약간 유리할 때 써야 잘 먹히는 스펠이거든요. 럼블 같은 애랑 싸우려면. 왜냐면 럼블은 자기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잖아. 뭐 타이밍을. 엇박자로 쓰면 돼, 스펠이랑. 근데 탈진은 진짜 정확한 타이밍에 꼽아야 되거든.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뭐 할 수 없게끔 정확한 타이밍에 꼽을 수 있게끔 피압박을 넣어놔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요네가 탈진 들고 예측한 타이밍에 상대가 반응을 해주거든. 내 앞에서 나피리 하지 마라. 본인 나피리 유튜브 조회수 사천의 주인공이다. 남들 안 할 때 해서 유튜브 조회수 사천 빨았다. 이 나피리 초반 단계에서는 뭐다? 강아지를 죽이면 됩니다. 라인전에서. 발차기 뒤로 할 와드가 없었네요. 풀도 없고. 죽여야 돼요. 봐봐, 얘도 이스잖아. 왜 쓰는지 알아? 데려가려고. 있으면 자기 쪽으로 소환하거든요. 저 관리를 해줘야 돼. 저거 한 마리 죽으면 시간 꽤 길거든, 생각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레전드. 텔을 여기다 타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더 레전드.
전장의
나피리야 놀자! 낑낑! 갓. 럼블 템 이상한데? 뭐야 이거? 끝없는 절망? 아, 라인 먹는다. 정글이 라인 먹기 시작하면 그 게임을 이제 지기 시작하는 거야.
전장의 여신
아!
제압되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왜 얼굴을 들이밀어 뒤질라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브랜드야. 구경 났어? 사람 죽는데?
소환사 한
지지.
구독, 좋아요.